냉랭했을 때는 하나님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그런데 주님을 만나고 우리 몸이 뜨겁지 않느냐고요. 우리 몸이 뜨거워져야 돼. 지금 여러분, 과연 우리 몸이 뜨겁습니까?
네.
가재기도 있는 것 같아. 안 뜨거운 것 같아.
뜨거워요.
솔직하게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뜨거워. 어, 뜨거워.
그래요. 하나님의 존재는 뜨거워야 돼요. 우리 김재열 전도사니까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나를 치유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가 또 하나님, 또 나를 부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그래요. 하나님 은혜라는데 무슨 더 거기에 question mark가, 물음표가 필요 있습니까, 여러분? 저 가만히 우리 김재열 목사님 찬양 들으면서 정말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은혜다. 그리고 김성수 목사님 지금은 천국에 가셨습니다만 그분이 그 유혹을 받들어서 세계 선교복지방송 얼마나 얼마나 예? 참 그 유혹을 받드는 우리 전신호 목사님 박수 한번 보냅시다. 얼마나 오신 분이에요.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성전이 따라가세요. 손바닥에 손바닥에 피가 나도록 박수 치는 거야, 여러분. 우리 손바닥에는 놀라워요. 왜 박수를 치라고 자꾸, 예? 공연할 때마다, 예? 축제 때마다 박수 왜 치라고 그러겠어요? 건강의 비결이야, 여러분. 손바닥에는요, 우리 오장육부에 다 연결된 부위야. 발바닥, 손바닥이. 그러니까 발바닥까지 칠 수 있으면 쳐야 돼. 우리 오영호 목사님들 그러잖아요. 발 굴르면서, 그죠? 발까지 굴러야 돼. 그러면 건강 오는 거야. 우리 하나님이 우리 몸을요 그렇게, 예? 건성건성 대충대충 얼렁뚱땅 만든 몸이 아니에요. 우리 몸이 대단한 몸입니다. 근데 왜 병들어요? 왜 병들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그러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폄하하고, 기독교를 기독교를 깔보고, 오늘날 얼마나 기독교 깔봐요. 국회의원들이 법안을 만들어서 기독교 폐쇄시킨대요. 교회를 없애버린다는 그 법안 삼십 퍼센트가 찬성했어. 그래서 김지혜 목사님, 우리 김지혜 목사님 훌륭하신 분이에요. 정말이요. 우리 김지혜 목사님 박수 한번 치세요. 우리 건강하기 위해서. 뭐 사람한테 박수 치냐? 그러면 하지 마. 교회에서 사람한테 박수 치는 게 어디 있어요? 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예요. 예? 박수도 아멘. 우리 몸은 다 이렇게 박수 치는 것도 아멘의 하나의 일종이야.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오늘 제목이 뭐라고 그랬어?
아는 거 사회자는 얘기하지 마. 우리 몸이 뜨겁지 않기 때문에 금방 뺏겨버려요. 금방. 그렇기 때문에 예? 누가복음에서는 마귀가 사마귀가 밀값으로 탄다고 그랬어. 밀값을 예? 방, 잠, 방, 잠깐 들어도 금방 잊어버려요. 그거 어쩔 수 없습니다.
종점은 천국이다.
예?
종점은 천국이다.
그래요. 종점이 천국입니다. 구약 신약이 똑같아요. 거기를 위해서 달려가는 거 아닙니까? 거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모였잖아요. 바쁜 시간에. 왜 모였어요, 여러분? 거기를 가기 위해서. 아멘. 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 한번 얼굴 보세요. 들어올 때보다 그냥 천국. 예, 벌써 삐까번쩍 하잖아. 예? 예, 이미 천사하고 함께 모이기 때문에 이거 천국 화장품으로 예, 지금 탈바꿈이 된 거예요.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는 못 느끼지만 느낀다니까. 그래요. 우리 찬양 한 곡 합시다. 찬양. 찬양이에요, 찬양. 찬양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다고 그랬어. 이사야 사십삼 장에. 그 찬양은 다 포함되는 거야. 물질도 찬양이야. 물질도 안 드리고 찬양만 하고 자빠지고 있네. 아니야, 그 사실. 그렇잖아요. 저는 어려워요, 사실. 저는, 예? 우리 집사람 당장 때려치라 할까봐 우리 집사람한테도, 예? 아쉬운 소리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려워. 이십 일 날 월세 내는 날이야. 또 말일 되면 또 전기요금 내는 날이야. 수도요금 두 달에 한 번씩 내, 내는데 그래서 어려워요, 사실은. 방송 보신 여러분. <laughs> 어, 가끔 그래요. 아, 그래, 고맙습니다. 우리 찬양한 거 부릅시다. 그냥 웃자고 웃어야 돼. 우리 권사님이신가요? 아까 생명나무, 생명나무 좋았어요. 아까 그냥 반주도 없이 하시대. 예, 정말 카메라도 비춰드리고 싶어. 팔십 몇? 팔십여섯?
그럼, 그럼 목사님이랑 목사, 저랑 십 년, 십 년, 십 년 차이 나요.
이야, 그러니까요. 우리 권사님? 예, 반갑습니다. 네, 백이십 살까지 사실 것 같아. 예, 그리고 벽에다가 찬양 가사 쓸 것 같아. 벽에다가 다른 사람들은 벽에다가 응나 묻히더라고. 근데 응나 묻히면 안 되고 우리 권사 찬양의 가사를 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 이 찬양 한 곡 부릅시다. 찬양 부르고, 예. 우리의 종점은 천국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종점이야. 종점. 예, 거기까지 갑시다. 요즘에 때가 때인 만큼 이거 부릅시다. 맞춰봐. 무슨 노래일 것 같아? 맞춰봐. 제목을. 아도나이. 아니야. 일, 이로 가는 거 아도나이가? 그래요.
형제의 눈물이다.
예, 다 눈물. 다른 말로 가시관을 쓰신 예수. 근데 요즘에는 탱자의 눈물로 바뀌었죠. 아, 탕자. <laughs> 예, 탕자 동생이 탱자라고 그러더라고요. 또 예, 탕자의 눈물, 가시관을 쓰신 예수, 그 예수, 그 현장에 우리가 한번 가봅시다. 그 골고의, 골고다의 언덕, 예? 갈보리 십자가 한번 생각하면서 이 찬양 한번 불러볼까요? 그 주님을 한번 만나볼까요? 우리 만나봅시다. 그래. 자, 같이 불러요. 예, 그래, 뭐, 예, 음정이 맞나 볼까요? 예, 맞아요. 그래. 가사를 생각하면서 조용히 눈물 흘릴 분 눈물 흘리세요. 가시관을 쓰신 예수 날로라 부르실 때에 방탕한 길 못 버리고 세상 길로만 세상 길로만 망했네. 사랑하는 기념보가 부르시는 내 아버지 눈 어두워 보지 못하니 내 죄가 너무 크리라. 어찌할꼬 어찌할꼬 이 내 죄를 어찌 다 용서하들까. 두 손 모아 두 손 모아 참회하리 흐르는 눈물 뿐이라. 골고다의 보혈의 피 무거운 짐 벗기시오. 이거야. 천국 백성 천국 백성 되게 하시니 그 사랑 갚을 길 없네. 넓은 길 가기보다 가시밭길, 고통의 길, 고난의 길 가지 맙시다. 하늘 영광 사모하니 주님 가신 길 가오리. 크게 불러요. 아버지여 나에게도 십자가 십자가 들려 주소서. 땅 끝까지 증거하리라. 주님 사랑 전하리라. 아멘, 아멘. 크게 아멘, 아멘. 그래요. 주님 사랑 어디다 있어요? 주, 그래, 주머니에 있잖아. 주머니에. 가다가도 전철 안에서도 옆 사람을 향해서 미쳤다는 소리 들어. 내가 선물 하나 드릴까요? 그래, 옆 사람을 향해서 그러면 미쳤나? 이, 이, 그럴 거야. 이 여자가, 이 남자가. 그래도 그래도 그럴지라도 선물 하나 드릴게요. 그러고 주머니에서 그냥 눈 하나 감어, 여기를. 한쪽 눈을 감고 이래 봐, 이래 봐. 그러면 옆 사람이 응? 예, 같이 웃을 거야. 야, 위트가 있구나. 예? 정말 코미디언 하면서 웃어요. 그러면 제가 교회 다니거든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전도할 수도 있어. 그건 전도야, 전도. 선교는, 선교는 아프리카, 또 벵글라데시, 미얀마, 험지에 가서, 몽고 가서 정말 피 터지게 주님의 고통을 체험하는 것이 선교야. 예수를 각오를 하고 우리는 전도하는 거야, 전도. 다른 말로 하면 포기하는 거야, 포기. 다른 말로 하면 꼬시는 거야, 여러분. 꼬신다는 말이 그게 비속어가 아니에요. 꽃이 되는데 꽃. 꽃이잖아. 꽃이 되는데 꽃. 꽃. 그래서 꽃이다야. 꽃을 드린다는 거라니까. 그래서 꽃인다는 거야. 내가 정재 목사님 꽃인다. 아, 꽃이라는 거야. 그래서 꽃. 말 같아요, 안 같아요? 꽃인다는. 그래서 꽃이, 내가 여자 꼬시러 간다는 게 그 꽃을, 예, 꽃을 준다는 거고, 꽃을. 이해가 가죠? 그래요. 그렇게 해서 전도 많이 하시고, 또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천국이라는 사실, 거기에 주목합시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늘 뜨거워요. 그리고 기도가 막히면, 기도가 막히면, 기도가 막히면, 기도가 막히면 죽잖아. 이게, 이게 설교, 기, 내가 기도가 막히면, 기도가 막히면 하면 여러분도 죽어요. 기도가 여기잖아. 그래서 기도야. 왜, 왜 기도라고 그래? 기도가. 그래, 기도를 멈추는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고 써있어. 그죠? 그죠? 사무엘상 십 장. 그 십 장인가요? 기도, 네, 기도를 멈추면 죽어요. 또 찬양이 멈추면 죽어요. 다른 말로 할까요? 더, 더 쉬운 말로 뒤진다는 거야. 뒤져. 뒤진다는 거 죽는단 말이야. 우리가 된소리를 해야 돼. 진짜 뒤집니다. 죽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시고 찬양하시고 늘. 그 다음에 천국. 천국은 하늘천이야. 천국은 약해요, 여러분. 천국 위에가 영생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영생. 권사님, 영생이 있다니까. 그래서 생명나무는 약해요, 우리가. 생명나무, 예수나무, 구원나무 다음에가 옆에 게 이것이 영생의 나무야. 영생의, 영생의, 예, 그 꽃을 꼭 우리가 먹어야 돼요. 예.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 따먹어가지고 그냥 그 난리 버거지 치지 마요. 먹지 말라는 거 먹지 말어. 하라는 건 해야 돼. 하지 말라는 걸 끝까지 하지 말아야 돼요. 그죠?
음, 그래요. 자, 본문 잠깐 가서 본문 한번, 본문도 안 가고 또 모성춘 목사 또 뭐 그냥 얘기하다가 뭐 그냥 멈췄다고 막 댓글 쓰고 막 악플 쓰고. 아니요? 그래요? <laughs> 아유, 예뻐요. 정말 한송이 나 꼬시고 싶어. <laughs> 그래, 꽂힙니다 우리. 자, 본문 아까 예, 이사야서였어요. 아까 예, 누가복음 누가 누가 예수님이 복음에 대해서 얘기한 게 누가복음 앞에 사복음서에 쭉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누가 궁금했어요 그들이? 예, 누가 궁금했는지 아까 찾아봅시다. 십칠 장. 자, 이십 절 한번 가볼까요? 바리새인들이 아주 삐까번쩍한 율법주의자들, 아주 굉장한 사람입니다. 예? 너희 의가 바리새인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간다고 그랬어. 그만큼 대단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콩을 턴다고 아까 그랬잖아요. 그러면 콩을 다 세워가지고 그 십일조 드릴 수 있어요? 이들은 그랬어요. 콩을 털어요. 콩을 다 세요. 그래야 거기서 십분의 일 주님께 드린 사람들이야. 들깨, 들깨를 털어요. 그러면 들깨를 다 세워요. 그래서 그게 바로 근처의 십일조야. 그 십일조까지 그러면 드린 사람들이야. 굉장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도 이 말만 하고 마칩시다. 뭐. 너희 안에 천국이 있다는 거. 근데 그 내 안에 천국이 있다고 내 안에 성전하고 교회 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성전에 가야 돼요. 성전 안에. 내 몸을 더럽히지 말라는 것이지, 그게 성전이라고 교회라고 일요일 날도 방구석 집구석에서 책상머리 밥상머리에서 예배드리는 사람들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그 말을 꼭 드리고 싶고요. 천국에 못 갈 사람들이 딱 그것만 우리가 몇, 몇 가지 우리가 좀 복습합시다. 다 아시지만 천국에 못 갈 자들 세 사람, 세 가지. 첫째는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 못 가. 그죠? 성경에 써 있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또 두 가지. 둘째, 거듭나지 않으면 못 가요. 그죠? 김영 목사님이 성경 많이 읽으신 분이에요. 저분 따라갈 사람이 없어. 난 솔직히 여기서 안 하고 김영 목사님 했으면 했는데, 예, 진짜 우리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예, 그래요. 두 번째는 거듭나지 않는 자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이야. 또 셋째는 바리새야. 모, 예? 모세와 바리새인 같지 않는 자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한번 오 장 이십 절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것만 찾아보고 우리가 마칩시다. 예, 마칩시다. 시간도 많이 갔기 때문에 네, 마태복음 오 장 가봅시다. 마태복음 마마 구약에서 찾지 말고, 아, 창세기 거기 없어. 예, 그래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찾으신 분 있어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네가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 그죠? 천국에. 첫째 뭐라고 그랬어요? 어린아이 같이. 그러니까 막 한번 모성춘 목사가 앞에서 까불고 웃고 막 그러니까 예배가 안 지루해. 그래서 그런 사람이 예. 어린아이 같아야 돼요. 예. 가끔씩 예. 헤픈 농담도 좀 하고, 예, 그죠? 그 다음에 막 이렇게도 하고 얼쑤얼쑤도 주님 대신 그런 게 좀 이렇게 어깨춤도 치시고요. 그리고 예, 또 뭡니까 이렇게 그 왜 어, 누구는 안 시키냐 또 한 번 안 시키냐 그런 것도 하고. 오늘 전신호 목사님 특송한 곡 했어야 되는데.
예, 마지막 끝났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우리 성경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간다.
네.
둘째, 거듭나지 않으면 못 간다.
네.
또 우리 의가, 우리 믿음이 바리새인 같지 않으면 또 가지 못한다는 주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신앙의 믿음을 더 쑥쑥쑥쑥 자라는 예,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셔서 마지막 종점 천국까지 꼭 갑시다.
네.
예, 거기를 향해서 꼭 직진합시다.
네.
유턴하면 안 돼. 예, 빠꾸하거나 또 새길로 빠지지 마. 그 길이 빠르다고 가면은 절대로 천국길이 못 가요. 늘 교회에서 기도드리고 찬양하시고 예배드리고 정직한 예배자를 찾기 때문에 예, 정직한 저희의 모습으로 예, 마당들만 밟지 말고. 아멘. 예, 여러분들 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전신호 목사님 너무 귀하신 사역에 정말 기도하고 박수로 같이 늘 응원합니다. 우리 전신호 목사님 지치지 마시고 쭉 계속 직진하세요. 목사님 아셨죠? 목사님, 전신호 목사님. 그래요. 아멘으로 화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요. 기도합시다. 기도, 기도 잠깐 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를 늘 생명의 길로 영생의 길로 아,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대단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송축합니다. 오늘 아, 주님께서 주신 귀한 귀한 세계 선교 복지 방송입니다. 또 샬롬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더욱더 갈렙의 믿음처럼 정말 헤브론 산지가 되게 하여 주셔서 놀라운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는 선교방송 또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늘 섬기는 성직이 우리 여종 전신호 목사님에게 더욱더 건강 주시고 더욱더 믿음 굳건하게 하시고 더욱 더욱 더 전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귀한 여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단체 부흥단체 많이 있습니다만 또 우리 야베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주님께서 함께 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감사하며 축복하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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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